본머스와 토트넘의 경기가 1대0 본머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막판에 손흥민 선수의 퇴장과 후반 초반에 포이스 선수의 퇴장으로 9대11로 싸워오다가 후반전 추가 시간에 세트피스에서 골을 먹히면서 1대0으로 패배했는데요. 이러면은 아직 챔스가 누가 갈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오늘 토트넘이 져도 내가 보기엔 첼시나 아스날이나 맨유도 한 번쯤은 미끄러질 것 같긴 해. 기대도 안 합니다, 저는. 자, 아무튼 커뮤니티 반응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손흥민 퇴장. 근데 전 왜 나가요? 갑자기 침투하시네. 스포티비 자막. <laughs> 손흥민 43분 퇴장. 그래, 흥민아, 휴식은 네 손으로 챙기는 거야. <laughs> 그래, 그거면 됐어. 야, 근데 진짜 만약에 오늘 퇴장으로 어쨌든 휴식 시간을 좀 더 챙긴 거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딱 2차전에서 막 결승골 넣어가지고 그냥 토트넘 결승 진출 시켜버리면 진짜 약간 소름 돋을 것 같은데? 알고 보니 큰 그림이었던 거임. 손흥민 인성은 이때부터 알아챘음. 손흥민 차두리 앞 헤어스타일 자랑. 이거는 너무했네. <laughs> 베스트 댓글. 이건 차두리 잘못이지. 머머리가 무조건 잘못함. 속보. 위기의 슈퍼콘 모델 교체 강수. <laughs> 이거 와, 야, 고퀄 보소. 이 슈퍼콘의 콘이 세이콘이었어? 손흥민이 밀친 선수 국적. 저게 왜 퇴장이지? 이게 축구인데. 오늘 포이스가 뛴 시간. 야, 후반전에 교체로 출전하자마자 걍 퇴장당했죠? <laughs> 무려 3.5 HB. 아니 근데 이것도 퇴장이 아니잖아. <laughs> 근데 이게 퇴장이 아니었어? 야, 이건 좀 심한데. 난 이거 이상의 임팩트 있는 사진을 본 적이 없음. 인정. 라커룸에 있는 흥민이가 포이스 온 거 보면 무슨 생각할 것 같음? <laughs> 생각해보니 웃길 것 같은데. 약간 어이없긴 하겠다. 지금 가장 이해 안 되는 팀. <laughs> 두 명 없는 팀 상대로도 못 이기는 팀한테 개처발림. 뭐 어쨌든 결국 이기긴 했지만 본머스가. 토트넘 챔스 걱정할 필요 없는 이유. 어차피 얘들도 못 이김. 아, 이게 반박 불가라는 게 참 슬프다. 오피셜 토트넘 챔스 경쟁 복귀 성공. 런던 동료들과 함께하고 싶었다.
토트넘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런던의 동료들을 만날 생각에 울먹이고 있다.
본머스 토트넘 경기 보고 느낀 점.
심판 레르마 나쁜 놈. 2명 퇴장 후 흥분하는 게 너무 보여서 확실히 케인이나 베르통언의 부재가 아쉬웠음. 본머스가 너무 못해서 생각보다 선방해서 행복회로 돌렸는데 아쉽.
오늘 손흥민이 세운 기록 2개. 한국인 최초 EPL 퇴장 선수, 한국인 최초 EPL 다이렉트 퇴장 선수. 아니 퇴장당할 수도 있지. 흥민이 겁나 많네.
저는 홍만인데, <laughs> 저는 홍만인데. 손흥민의 퇴장에 관한 스카이스포츠 위원들의 의견.
분명히 손흥민은 흥분했고 누군가를 다치게 할 의도는 없었으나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손한텐 유감이지만 분명한 레드카드네요. 뭐 레드카드가 타당하다 이런 반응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개인적으로 다음 주 챔스 2차전에서 일 한번 터뜨렸으면 좋겠네요. 오늘 또 퇴장당해서 휴식도 좀 더 하게 되잖아요. 자, 아무튼 손흥민 화이팅!